네, 시간이 되었으므로 오늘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유권자총연맹의 국정감사 평가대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두 박수로 예, 맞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국회의원님, 시도의원님, 귀빈 여러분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문학 임원님들도 같이 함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들 그대로 계시고요. 어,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한국유권자총연맹 엄옥선 수석부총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정책평가신문 공동 발행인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엄옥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에 한량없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을 함께 꿈꾸며 보다 더 밝은 미래를 펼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미래인 유권자들을 위해 존재하는 한국유권자총연맹의 연혁과 발자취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연혁과 발자취는 가지고 계신 유인물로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개선포식, 개사를 해주실 분은 한국유권자총연맹 상임회장, 서울시민회 회장, 중소기업 육성진흥재단 회장, 우진혜 회장님께서 회장님을 모십니다.
네, 우진아 회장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서울시민회 총회장 우진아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수상자 여러분들께 진짜 축복이 내리시고 큰 성장과 큰 환야를 통해서 애국사회 시민의 원동력이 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인사 말씀 대신합니다.
네, 우진아 총회장님 감사합니다. 힘찬 말씀 감사합니다.
국정감사 시상식 대회장님이신 김영진 전 농림부 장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회 국정감사에서 큰 성과를 나타내신 우리 국회의원님들에게 이천이십이 년 국정감사 최우수 우수 대상 수상자로 선정을 하고 각각 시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유권자총연맹의 서정태 대표님과 또 수고해 주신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고에 대해서 대회장으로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장내에 가득히 참석해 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환절기에 더욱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열다섯 번째를 맞이하는 예, 국정감사 예, 최우수 대상 시상식을 우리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국민과 함께 예, 진심으로 환영하고 예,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벌써 열다섯 번째가 되었습니다. 정말 그 끊임없는 열정과 의지가 없으면 가능하지 않은데 오늘 행사 마련해 주시고 열다섯 번째 행사를 치러주신 우리 서정태 한국유권자총연맹 우리 총재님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죠? 우리 서정태 총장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와 함성까지 부탁드릴까요? 또 함께 고생해준 우진아 우리 총회장님, 엄옥선 공동발행님, 또 우리 서정수 국회의원님께도 진심으로 주최해 주신 걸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또 지방에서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직면해서 우리가 해결의 방을 함께 찾으십사 그런 마음을 다짐하는 수상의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시상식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하고 기쁘게 생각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양승조 전 충남도지사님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를 주최하신 사단법인 한국유권자총연맹 총재이시며 국민정책평가원 국민정책평가신문 대표를 맡고 계신 서정태 총재님께서 인사말 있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어, 우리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단체장 및 의원님, 그리고 문화예술계에서 각계각층에 나름대로 사회공헌을 하신 우리 사회공헌 대상으로 수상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유권자총연맹은 일반 법인이 아닙니다. 저희 단체 그 정관에는 대한민국 헌법과 지방자치법에 의하여 운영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유권자가 이렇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만이 우리 정치 문화가 이렇게 돼갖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유권자 총연맹에는 각계각층의 직능단체별로 다양한 목소리를 모아서 더 큰 목소리를 전달해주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것이며, 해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상은 정말 그 어느 그 유권자단체나 어느 시민단체에서 드리는 상 못지않게끔 큽니다. 여기서 대통령도 나왔고 총리도 몇 분 나왔고 장관은 수두룩하고 나왔고 국회의원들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그러한 역할이 국민들 유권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기 위해서는 더 큰 목소리와 더 큰 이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그런 모습으로서 여러분 앞에 다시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한국유권자총연맹 총재이며 한울문학 발행인 시인인 육, 어, 서정태 총재님께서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을 해주실 분은 한국유권자총연맹 서정태 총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행사 하이라이트인 국정감사 시상식과 지방자치단체 의정활동 평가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신 국회의원님들과 지방자치단체 시상식을 대한민국 유권자들이 마음과 뜻을 담아 드리는 국정감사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네.
호명하신 의원님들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다음은 오늘 국정감사 시상식을 축하하는 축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네, 이어서 양승조 전 충남도지사님이신 대회장님과 또 서정태 총재님께서 이천이십이 올해를 빛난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울문학 김동수 회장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이렇게 등단하신 분들은 다시 예, 생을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인으로서 등단은 세상을 시로서 표현할 뿐 아니라 감성에 메말린 세상 중에 빛이 되는 그런 귀한 시인의 길을 갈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축하하고요. 또 여러분의 그 시가 감성에 메마른 모든 사람들에게 담배와 같은 큰 축복의 글들이, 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이 귀한 자리가 여러분 뜻 가운데서 귀 빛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운이 남는 기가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시상식에 이어서 제사 부 진행자 작가 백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멸치입니다. 멸치하면 대가리 해야 돼요. 멸치! 대가리! 멸치! 대가리! 고생하셨어요.